계속 힐러만 걸리는 것도 참.
참.
투방이야 우리 팀. 투방에 애쉬에다가 아나메르시.
Never stop fighting for what you believe in.
좋지 않은데.
대박인데.
않은데.
Yeah, thanks, but I already have a bodyguard.
근데 파리 맵이 예뻐서 좋은데 나는.
팔이 예쁘긴 한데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이유가 재미가 없잖아.
응.
한번 A가 좀 뚫리면 B까지 한 번 뚫리거나 아니면 A 못 A에서 뚫는데 시간 오래 걸리면 B 아예 못 뚫거나.
아, 진짜?
그러니까 얘는 A가 좀 뚫는 것보다 B가 좀 뚫는 게 훨씬 힘들어서 A 빨리 뚫고 B 한 번에 확 뚫어야 돼. 상대 수비 애들이 공 모으기 전에.
오, 그런 게 있구만.
어차피 너는 관심이 없을 테지만. 맞아.
예쁜 게 최고지.
그래 그래.
나 항상 그렇게 생각해.
뭐 하나쯤 숨어있지 않을까 여기? 안 숨어있네. 뭐 애쉬가 죽어갈라네. 뚝배기 아주 다 터지고 난리 났구만. 근데 원숭이 아니야 이거? 맞네. 나와라 라이나 힐 안 준다고.
맞아. 벌레 새끼야. 깡통 같은 새끼야. 저 정신 새끼.
됐다? 나가야 돼 이거. 아이고.
야, 윈스턴.
나 안 하면 안 되겠다. 어차피 탱커 애들도 못하는데. 이제 안 할래.
인정. 탱커가 다 정신들이네.
아나 아니야? 시간만은 괜찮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라인 저 새끼가 문제. 야 다들
아, 라인 정신 새끼.
암벽이나 좀 깨라. 암벽이나.
뭘 들어가. 안 뚫리는데, 정신아.
한조 필. 한절 나이스. 들어가자 이거. 들어가자 들어가자. 이거 때려 때려.
라인, 넌 할 수 있어.
라이나 때려. 오케이.
네, 잘했어, 라인. 처음으로 병신이 아니구만. 어디에 오는 거임? 야, 피 없는 애 누구야?
아유.
바로 짤.
오.
들어가자 이거 그냥. 야타, 아, 야타.
가자, 가자.
우리 다 부조했는데 피일인데 저거? 라인아 때리지 그냥. 뭐야 뒤에.
어, 씨, 윈스턴.
아, 그냥 철캐 갈게. 그냥 철캐 와봐.
아, 근데 초월을 개사기야.
뭐야 이게. 잘랐다 인간. 팔아 보자. 오야. 우리 다 난다. 나이스.
<laughs>
아, 진작에 탱커 새끼들 버리고 야타 했어야 됐다.
Play of the game.